어, 여러분들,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 저도 오늘 영상 보고 알았는데 브롤스타즈 브롤볼 있잖아요. 브롤볼 중에 다섯 개 맵이 삭제된다 그러네요. 장애인 부분 코스 이, 이것도 삭제된다 하네요. 그러니까 오늘 이걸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오, 바로 매칭 탁! 오, 우리 쪽이 좀 더 유리하진 않아요. 근데 할 수는 있어. 도전할, 도전하는 재미는 있어. 잠깐, 우리 쪽이 더 유리하잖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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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포코 때문에. 고수인데요? 완전 고수인데요? 잠깐만, 이거 한 번에 이기겠는데? 잠깐만, 이거 잘하냐 한 번에 이기겠는데? 제발! 아. Wow. Unbelievable. Wow, wow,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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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삐. 아, 그리고 영상에서 또 알려주는 건데 제 클럽 또 생겼어요. 난난티비 전용 클럽. 제가 이거, 이걸 보시면, 만약 이걸 보시면 브롤스타즈에서 바로 이 클럽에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들어오고 다른 클럽에서 이미 정이 많다 그러면 안 들어오셔도 돼요. 근데 하지만 난 클럽이 없다. 난 클럽에 이미 가입했는데 그 클럽에 새로 가입해서 정이 없다. 아니야, 그 클럽에 너무 난동을 부려서 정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난난티비 전용 클럽으로 오세요. 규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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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 그리고 트로피 조건 절대 올리면 안 됩니다. 그럼 밴입니다. 밴. 알겠지? 트로피, 트로피 조건은 영으로 하시고요. 먼저 설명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난난티비 전용 클럽 규칙 일. 난동을 부리거나 심한 욕을 하면 반드시 밴 조치. 이. 난난티비를 비난하거나 난난티비를 대상으로 욕설을 할 경우 밴 조치. 어, 배치 바꿔야겠네요. 배치. 난난티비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아, 그냥 이렇게 할게요. 배지는 이겁니다, 여러분. 배지는 이겁니다. 채팅에 친구들을 대상으로 욕설을 할 경우 심한 밴 조치. 안녕하십니까, 난난티비입니다. 난난티, 난난티비 클럽에, 클럽에 오신 걸 대단히 환영합니다. 먼저 설명의 구, 규칙을 따라주십시오. 그럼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구독자든 아니든 대단히 환영합니다. 그치? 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자, 그럼 먼저 showdown 듀오, 아니, 솔로 시작합니다. 칙! 빔빔빔 빔빔빔 빰빰빰. 음. 그러니까 나한테 칼은 까불이 안 되니 안 된다니까. 응? 나한테 다가와봐. 그건 내가 죽일 테니까. 삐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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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삐. 삐삐삐. 아, 나가려고 했는데. 오늘 바로 밴, 오늘 바로 사천 찍겠습니다. 사천 찍어서 틱을 사용한 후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꼭 백을 찍겠습니다. 아니요, 내일이라도 꼭 백, 백을, 꼭 구백을 달성해서, 아니, 첫, 사천을 달성해서 틱 사용 후기 알려드리겠습니다. 꼭이요. 빙. 잘 만났군. 에 프리모. 야 인마, 야 인마, 야 임마, 야 임마. 됐다. 뭐야 이. 오씨, 엘프리모 아픈데.
오씨. 아, 궁 쓴다, 궁. 궁 쓴다. 무조건 궁 쓴다. 여기에서 무조건 궁 쓴다. 야! 아. 아. 저기 숨었다. 오, 엘프리모, 엘프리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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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아. 아, 아깝다. 아, 어제 브롤스타즈만 했어도 이렇게, 오. 티글! 삐삐삐삐삐삐삐. 됐다. 아. 언제든 친구 요청 가능합니다. 이제 띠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 모두 접속 안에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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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요. 아, 플레이.
자, 공지사항이 하나 있는데 오늘부터 악플을 다는 분들은 바로 삭, 어, 유튜브에서 악플을 다는 분들은 바로 삭제, 삭제 처리나 신고 처리할 겁니다. 알겠죠? 너무 악플이 많아가지고. 아, 아파. 그리고 브롤스타즈에서도 어, 저를 대상으로 비난을 하거나 그러면 밴 조치한다 그랬죠? 헷. 조금 맞아주고. 그래, 이건 인생인 거지 뭐. 여러분들, 그리고 있잖아요. 어, 어, 아니에요. 빙. 어, 이런 젠장! 이런 젠장! 망했어! 똥! 이런 씨피! 그래, 잘 버티긴 잘 버텼어. 아, 아, 아. 삥. 오, 저, 아니군. 쫓아오지 말라고. 쫓아오지 말라고. 다시 플레이. 빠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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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게임을 위해 다시 플레이를 합니다. Let's play.
이럴 아, 아, 따랐을 거야, 아마도. B. 다시 비로, 비비로 하니 안 되겠네요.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뭐로 바꿔줄 거냐.
I smell a rat. Settle this beef. I smell a rat. Hey, watch out! Hey,
아. 아! 자, 이상, 어, 뭐지? 뭐지? 여섯 시 이십팔 분에, 오, 벌써 이십 분이 돼버렸네요. 자, 여러분, 어, 오늘은 재밌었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뚜뚜뚜.